불교에서 말하는 중도는 치우치지 않는 바른 도리를 말합니다. 정신을 하나로 모아서 알아차리게 되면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됩니다. 치우치지 않기 때문에 중도를 이룰 수 있고 지금 상황에 알맞고 조화롭게 되니 허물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유교의 중용은 과하거나 부족함이 없는 상태로 때와 장소에 맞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으로서 그렇다고 중립을 지킨다는 뜻이 아니라 양극단을 모두 이해하고 포용할 수 있어야 함을 뜻합니다. 똑같아 보이는 문제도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 다른 판단과 결정을 내릴 수 있어야 치우침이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도와 중용을 실천하는 것이 말처럼 쉽지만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평소에 무의식에 의해 정념당하며 생각과 언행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도와 중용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생각, 감정을 알아차리는 깨어있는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중도와 중용이 깨져 있는 상태에서는 원하지 않는 것과 부딪히게 되면서 저항하게 되고 인생을 힘겹게 경험해 나가게 됩니다. 따라서 저항하지 않고 포용하여 받아들이게 되면 물길을 거스르지 않으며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흐르게 됩니다. 저항하지 않는 것은 체념하고 굴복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오히려 보다 넓고 깊은 포용의 에너지로 감싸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야 에고의 마음으로 저항해서는 오히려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어 균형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저항하지 않고 놓아버렸을 때 부정적인 에너지는 힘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저항하지 않고 놓아버리면 자신을 놓아버리는 것이고 자신을 놓아버렸기 때문에 알아차림의 상태인 참나가 드러나면서 사랑으로 인정하고 포용하기 때문에 균형의 상태로 변합니다. 결국 치우치지 않고 과하거나 부족함이 없는 상태에 이른다는 것은 텅 빈 의식으로 무의식에서 흘러나오는 것을 알아차리고 저항하지 않으며 포용하는 사랑의 상태에 머무름을 의미합니다.
중도와 중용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의식에서 튀어나온 생각에 빠져 있어 산란해진 마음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 순간으로 돌아오면 오감을 통해 전해지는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알아차리는 순간이 길어질수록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고요해지면 무의식에 의해 자동반사처럼 튀어나오는 습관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알아차리게 되면 무의식에 의한 습관에 의해 운명이 좌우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의식에서 나오는 습관을 알아차리게 되면 이 생에서 몰입하고 연기하고 있는 에고의 배역을 깨닫게 되면서 에고에서 벗어나 비로소 참나로 다가가게 됩니다. 에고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오감, 생각, 감정에 집착하여 고통을 만들어내던 습관에서 벗어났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무의식적 습관에서 벗어난 깨어있는 상태가 치우치지 않고 그저 바라보는 균형을 이룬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패션 용어 중에서 티피오란 용어가 있습니다. 티피오는 시간, 장소, 상황에 맞추는 행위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 한여름에 두터운 겨울옷이 어울리지 않고 운동하는 곳에서는 운동복을 입어야지 정장은 어울리지 않으며 입고 있는 복장이 색과 스타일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솔직한 것도 시간, 장소, 상황에 따라서 좋지 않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때론 선의의 거짓말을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시간, 장소, 상황에 따라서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실행하는 게 필요합니다. 중용에서는 군자 지중용야는 군자 이시중이요, 소인 집안 중용야는 소인이 무기타냐니라 라는 문장이 있는데, 중용을 실행한다는 것은 늘 때에 맞추어 치우침이 없도록 한다는 것이며, 소인이 중용을 어긴다는 것은 어렵게 여겨 조심하는 것이 없고 거리낌 없이 한다라는 뜻입니다. 소인은 자신의 이익에 치우치기 때문에 중용을 이루기 어렵고, 군자는 진실로 자신과 다른 이를 모두 편하고 이롭게 함으로 중용을 실천합니다.
각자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 너무 지나쳐도 문제가 될 수 있고 너무 부족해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검소한 것이 지나치면 인색하게 되고 자신감이 지나치면 자만감이 되며 사랑이 지나치면 집착이 됩니다. 반대로 검소함이 부족하면 분수를 지키지 못해 과소비를 하게 되고 자신감이 부족하면 남을 의식하여 소심해짐에, 소심해지게 되며 사랑이 부족하면 타인에 대해 무관심하고 이기적인 에고의 속성이 더 커지게 됩니다. 이처럼 과하거나 부족함이 없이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고정된 균형이 아니라 유동적으로 움직이는 동적으로 변하는 상태에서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지를 매사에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심에서 벗어났을 때의 알람 신호는 마음을 통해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중심에서 벗어나 균형을 이루지 못했을 때 불편한 감정이 생겨나는 것이 바로 그 알람 신호인 것입니다. 양심에서 나오는 알람 신호를 알아차리고 다시 흐트러진 심신을 바로잡을 때 방향을 잃어버려 헤매던 길에서 균형으로 가는 길에서 다시 나아갈 수 있습니다.